자, 이제 십 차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교과서 백이십 쪽에서 백이십오 쪽이고, 어, 뭐라고?
예.
네, 네, 이고요. 오늘은 대단한 날 아니고요. 중대한 날도 아니고, 그러니까 대단원 중단원 안 바뀐다고요. 소소한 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소단원이 바뀌어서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와 물질 순환에 대해서 이것도 마찬가지 두 시간에 걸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에 대해서 하고 물의 순환에 대해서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그 탄소의 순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다양한 자연현상이 지구 시스템 내부의 물질의 순환과 에너지의 흐름의 결과임을 어, 기권과 수권의 상호작용을 사례로 논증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기권과 수권의 상호작용이 오늘 주 내용이긴 하지만 그 외의 상호작용도 어, 좀 섞여 있습니다. 우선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에너지 투가 되겠지? 아, 미안합니다. <laughs> 자, 네. 아, 이해 못해도 됩니다. <laughs> 지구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는 에너지원 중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 구십구 점 구팔오 퍼센트를 타-, 차지하는 게 예, 태양 에너지라고 합니다.
근데 그거보다 생각.
그러니까 거의 절대적으로 태양 에너지가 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요 태양 에너지가 그 지구에 전달되는 형태는 복사 에너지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 카피 아니고 radiation, 예, 복사. 전도대류 복사 중학교 때 배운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 중에서 이제 진공 상태에서도 에너지가 전달될 수 있는 방식이 전자기파 형태로, 전기장과 자기장의 진동은 진공에서도 잘 퍼져나가니까 그 형태로 지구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러한 태양 에너지에 의해서 바람, 해류, 물의 증발 등이 일어나고요. 그 외에도 이제 물이 증발되어서 비가 내려서 물이 흐르면 또 집, 또 바람이 불면 지표가 침식작용이 일어나죠. 그래서 지표의 모양도 바뀌고요. 그다음에 식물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그 영양분을 어, 만들어내는 광합성 과정에 말 그대로 이제 요 광합성의 광이 빛광자죠. 예, 그래서 요 태양 에너지가 예, 쓰입니다. 그래서 지구 시스템에 일어나는 대부분의 자연현상의 에너지의 근원이 결국에 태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태양 다음으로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게 저는 달인 줄 알았는데 달이 아니고요. 지구 내부 에너지입니다.
음.
지구 내부 에너지가 지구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은 영 점 영일삼 퍼센트 정도로 매우 작아 보이지만 예, 가끔 크리티컬한 이제 영향을 미치기도 하죠. 지각과 맨틀에 있는 방사성 원소의 붕괴, 그리고 지구 생성 과정에 생긴 최초의 열이 아직까지 남아 있어가지고 지구 내부 에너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크게 이제 두 가지 형태로 이제 영향을 미치는데요. 하나는 이제 외핵의 대류에 의해서 배우, 이번 배운 부분이죠. 지구 자기장이 만들어지고 지구 자기장이 태양을 비롯해서 우주에서 오는 각종 유해한 방사선을 차단해주기 때문에 육지에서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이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지구 시스템에 사실 이게 적은 영향이라고 볼 수는 없죠. 에너지 크기로 따지면은 영 점 영일삼 퍼센트지만 그 영향력은 그리 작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핵뿐만 아니라 맨틀의 일부도 대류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 맨틀 중에서 약간 그 고체와 액체의 중간 상태에 있는 연약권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아주 천천히 움직여요. 그래서 그 위에 떠 있는 이제 판이라고 불리는, 어, 요 지각과 맨틀 일부가 이제, 이제 움직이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이제 지진과 화산 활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이 삼 학년 때입니까? 사 학년 때입니까? 지진을 한번 겪었죠.
네.
예, 그때 저는 맘스터치에 있었는데요.
뭐 먹고 계셨어요?
예, 싸이버거 주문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소리가 크게 쿵 하면서 이제 땅이 울리길래 저는 그 북한이 쳐들어온 줄 알았습니다. 그냥 지진은 오히려 상상을 못하고 이제 전쟁 난 줄 알고, 그때 당시에는 지금은 민방위지만 그때 당시에는 예비군이었거든요. 그래서 예, 어디로 가야 되지 한번 고민하고 있었는데 예, 지진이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싸이버거를 받아서 이제 그, 그때 당시에 살고 있었던 아파트 십이 층에 올라가서 이제 버거를 먹고 있는데 한 번 더 나더라고, 더 크게. <laughs> 그래가지고 놀래가지고 어, 무섭더라고요. 그 지상에 있을 때보다 더 많이 흔들리더라고. 그래가지고 놀래가지고 이제 엘리베이터는 왠지 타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걸어서 주섬주섬 내려가니까 저랑 비슷하게 이제 다들 이제 약간 애매한 것 같아요. 이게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면서 이제 시부시기 이렇게 나가고 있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이제 그 건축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친구에게 물어보니까 다행히도 지금 현재 이제 건물들은 거의 대부분 내진 설계가 되어 있어서 그때 당시보다 더 심한 지진이 오더라도 바로 무너지진 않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안심하고 그냥 천천히 침착하게 대피를 하면 되고, 대피를 하는 게 맞는 게 이제 그 여진이 오거나 그 다음 지진이 올 때는 이제 약해진 상태에서 예, 오게 되면은 이제 건물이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두 번째 지진 때문에 이제 대피를 하는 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음.
이건 안 무서웠나?
아, 그때는 아직 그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모를 때죠. 그 오스트랄로 초딩쿠스 아직 지-, 진화가 덜 되어서 공포감을 모르는 <laughs> 시기여서 공포를 못 느꼈나요? 아, 저는 되게 굉장히 무서웠는데, 예, 하여튼 뭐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게 에너지적으로 보면은 크진 않지만 가끔씩 이제 크리티컬하게 이제, 예, 터지는 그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또 세 번째는 이제 조력 에너지입니다. 음, 조력 에너지는 그 밀물과 썰물을 만들어내는 달이 지구에 미치는 중력 차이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예전에 블랙홀 뭐 설명하면서 얘기 잠깐 했었죠.
예.
달이 가까운 부분에 이제 바다를 좀 세게 잡아당기고 먼 부분의 바다는 좀 약하게 잡아당겨서 약간 늘어나는 힘이 발생해서 그 부분이 밀물이 되고 거기가 수직인 부분이 썰물이 되어서 그 사이에 지구가 회전하니까 밀물과 썰물이 번갈아 가면서 일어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 해양 지형의 침식과 퇴적작용에 큰 영향을 미치고요. 매번 이제 밀 들어왔다 나왔다 막 하니까 또 생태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네.
그 대표적인 게 갯벌이죠. 갯벌.
음.
저희 집에도 이제 그 어린이가 두 명 있어가지고요. 아직 오스트랄로 초딩쿠스도 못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인간이 아니죠. 그래서 그 애를 데리고 이제 그 명지 신도시에 가니까 부산에 그 갯벌 체험할 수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공짜로. 공원이 꾸며져 있고 그 갯벌에 들어가서 그 썰물 시간에 맞춰서 가면 이제 그 생명체, 온갖 생명체들이 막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야, 손가락만한 이렇게 깨, 조그만 깨 먹, 못 먹는 거죠. 이렇게 막 잡는 방법이 되게 그 간단하더라고. 그게 구멍 같은 게 보이면 걔네들이 들어가 있는 흔적이어가지고 그 부분을 재빠르게 호미로 판 다음에 <laughs> 손으로 탁 잡으면 이제 손이 아픕니다. <laughs> 삽으로 떠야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잡고 이제 나중에 풀어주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갯벌 자체가 이제 순기능을 많이 한다더라고요. 여러 생명체의 보금자리가 되기도 하고 그, 자, 그 바다를 정화시켜주는 뭐 작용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수간만 차이를 이제 그대로 이용하는 게 시하오에 가면 시하오 조력발전소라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세계 최대 규모, 예, 세계 일 위 규모의 이제 조력발전소가 서해안에 있습니다. 그 한번 놀러 가보세요. 그 위에는 도로거든요. 다리처럼 예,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대학교 때 전국 여행할 때 한번 가봤었는데 그때는 공사 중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완성이 되어가지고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에너지 비율은 외우기 쉽겠더라고. 그 천체의 크기 순서대로 하면 태양, 지구, 달 순서로 크죠.
음.
그래서 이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태양, 그 다음에 지구, 그 다음에 이제 조력, 달 이렇게 되겠습니다. 영 점 영영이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뭐 교과서에 있는 그림 내가 왜 가져왔나 모르겠는데, 어, 태양 에너지가 구십구 점 구팔오, 지구 내부 에너지가 영 점 영일삼, 조력 에너지가 영 점 영이 퍼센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 숫자 같은 걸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럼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 흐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대체적으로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그 적도지방이 태양 에너지가 더 많이 가죠. 극지방이 적게 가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에너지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이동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극지방에도 생명체가 살 수 있고 적도지방에도 생명체가 살 수 있을 정도의 온도가 되는 겁니다. 그 극심한 온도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극심한 온도 차이지만 사실 그 태양 에너지 차이에 비해서는 그래 온도 차이가 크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와 관련해 가지고 제가 하나 그 뭐 얘기를 하나 하자면은 제, 제가 중학교 때 읽은 교양과학 도서 중에서 교과서 과학의 얘기라는 제 책이 있었는데 그 책 내용은 기억이 안 나지만 서문 내용은 <laughs> 기억이 납니다. 그 저자가 하버드 대학교에 가가지고 그 하버드 졸업식에 가서 이제 민폐를 끼친 이야기인데요. 그 졸업식에 가가지고 하버드대는 문과 쪽이 더 유명하거든요, 이과보다. 그래서 이제 문과 졸업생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해서 이제 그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러니까 계절이 왜 생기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해보았다고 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어, 세계 일 위 명문대학인 하버드 대학 명, 그 문과 졸업생들이 절반 이상이 그 틀린 답을 하거나 모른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교양 과목의 중요성을 이제 얘기하는, 그러니까 문과 학생들도 과학적 소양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이과 학생도 인문학적 소양을 가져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선택 과목이 되면서 더 거꾸로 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 예, 드는데 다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조금씩 그, 그, 그게 오히려 여러분한테 부담이 덜 되기도 하거든요. 문제 수준이 갈수록 좁고 깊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게 여러분이 쉬운 게 아니에요. 오히려 선택 과목이 되면서 문제 수준은 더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 뭐 하다 얘기를 하노? 하여튼 <laughs> 그래서 그 하버드 문과 학생들의 가장 대표적인 오답이 제가 설명하면 속으로 뜨끔한 애도 있을 거야. 그렇게 알고 있어가지고 여름에는 태양이 가깝고 겨울에는 태양이 멀어져서 <laughs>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생긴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거의 문제점은 뭐냐면 그럼 지구 전체가 여름이 되었다가 지구 전체가 겨울이 되었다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여름이면은 저희 남반구 호주 쪽은 겨울이죠. 그래서 위도에 따라 계절이 다릅니다. 그래서 원래 정확한 대답은 그 위도에 따른 태양의 고도 차이 때문에 이제 계절이 위도에 따라 다른 거고 계절에 따라도 이제 계절에 따라 태양의 고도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또 계절에 따라 그 태양 그 그게 생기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건 땅입니다.
네.
누가 봐도 땅이죠.
네.
이러면 완벽한 땅이 됩니다. <laughs> 여기 랜턴을 비추는데 랜턴을 이렇게 좀 세워가지고 비추게 되면은 랜턴 잘 그리죠.
네.
예, 빛이 이렇게 직진해가지고 빛이 여기에 이렇게 도달하게 됩니다.
오.
근데 잠시 거리를 좀 비슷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근데 얘를 약간 이렇게 으헤이 비스듬하게 비추게 되면요, 얘가 이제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빛이 넓게 퍼지게 됩니다.
음.
근데 이 동그라미에 들어간 에너지는 이제 동일한 랜턴에서 동일한 거리로 온 거기 때문에 총량은 같거든요.
네.
그래서 백만 원이라는 에너지가 여기 있다라고 치면 얘는 백만 원이 좁게 이렇게 집중되어 있고 얘는 넓게 퍼져 있습니다.
아. 음. 네.
그래서 면적당 받는 에너지가 태양의 고도가 높을 때가 더 큰 거죠.
네.
예, 태양의 고도가 낮으면 이게 빛이 퍼져가지고 면적당 받는 에너지가 작습니다. 그래서 요게 여름인 상태고 요게 겨울인 상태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도에 따라서 보면 그 저위도로 갈수록 이제 태양의 고도가 높을 경우가 많고요. 저위도로 갈, 고위도로 갈수록, 아, 제가 저위도라고 했습니까? 적도지방 저위도로 갈수록 태양의 고도가 높고요. 저위도, 고위도, 고위도로 갈수록 태양의 고도가 낮습니다.
네.
예, 짝을 지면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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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열은 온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흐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저위도의 온도가 올라갈 텐데, 어, 저, 저 고위도는 온도가 낮으니까 이쪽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에너지가 이동하게 됩니다. 대기의 순환이라든지 해수의 순환에 의해 가지고 예, 점차적으로 이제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이동을 하고요.
음.
가끔씩 택배로 한꺼번에 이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태풍이 되겠습니다.
아.
예, 가끔씩 이제 한 번에 이렇게 확 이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태풍은 이제 적도지방 근처에서 주로 만들어지죠. 그 해수에서 이제 열을, 해수가 열을 흡수하게 되어서 수증기가 일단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수권에서 어, 기권으로 에너지가 이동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기권으로 이동한 요 에너지가 이제 그 또 열을 방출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표면으로부터 높아지면 온도가 내려가니까 이제 주변의 온도가 낮으니까 또 열을 방출하게 됩니다.
음.
그럼 본인의 온도는 내려가죠.
네.
그러면 다시 액체나 고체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열을 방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수권에 있던 에너지가 일단 기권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예.
중위도를 거쳐 고위도 쪽으로. 근데 고위도까지는 잘 안 가고 보통 중위도 쪽에서 이제 소멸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에너지뿐만 아니라 이제 물질도 이동을 시킨다고 볼 수 있는 게 그 비를 뿌리면서 이동을 하죠. 그러니까 그게 저위도, 저위도에 있던 물이 이제 중위도, 고위도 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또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대체적으로 일단 에너지는 저위도에서 고위도 쪽으로 이동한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기억을 하면 되겠고요. 더불어서 이제 요 사계절의 월, 예, 이유, 위도에 따른 이제 계절 차이 이런 것도 이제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물의 순환에 대해서, 어, 진짜 마지막은 뒤에 문제입니다. <laughs> 물의 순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이십 분 남가줄게요.
네.
원래 요거 안 해도 남가줄려 했습니다.
네.
<laughs> 자, 여기 보면은 땅, 물, 바람 이렇게 있죠. 예, 육지, 바다, 대기. 여기서 이제 물이 순환을 하는데 여기 막 증발하는 양, 비로 내리는 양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은 뭐냐, 일 년간 예, 총량이 되는 거고요. 일 년간 들어오고 나오고를 다 조사해 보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육지의 입장에서도 들어오는 물하고 나가는 물이 예, 양이 같고요. 바다 입장에서도 들어오는 물하고 나가는 물의 총량이 같고, 대기의 입장에서도 유입되는 양하고 유출되는 양을 비교해 보면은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대기에 있는 물의 총량과 육지에 있는 물의 총량, 바다에 있는 물의 총량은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거를 좀 간략하게 모식도로 그림을 그린 게 요게 되겠습니다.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우선 바다부터 볼게요. 바다는 모든 정보가 다 나와 있으니까 일단 받는 거는 월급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대기로부터 이제 비로 받는 월급이 이백팔십사만 원. 그 다음에 지표에서부터 유출되어 가지고 이제 그 강으로 통해서 혹은 지하수를 통해서 이제 공급받는 게 보너스 수준 정도 되네요. 예, 삼십육만 원. 하지만 제 월급 통장과 비슷하게 바로 증발해 버립니다. <laughs> 증발을 하는 게 이제 삼백이십만 원이니까 결국에 변화량은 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제 월급 통장은 좀 보존 법칙에 어긋나서 가끔 유입되는 것보다 유출되는 게 더 많아서 마이너스 값을 이제 표시 <laughs> 마이너스 값이 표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다행히 자연은 그렇지 않다. 이제 들어오고 나오고가 이제 똑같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또 육지 볼까요? 육지는 좀 월급이 뿌띠합니다. 예, 보면 이제 예, 월급이 총 보면 이제 B로서 이제 월급을 받는 거고요. 어, B가 아니고 A네. 미안합니다. <laughs> 예.
강수. 예. 비, 눈, 우박 다 합쳐서 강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B 아니고 A. 아, 미안합니다. <laughs> 근데 유출되는 게 이제 증발로 육십만 원 쓰고 지표 유출로 삼십육만 원 써서 육지가 받는 월급은 백만 원이 채 안 되네요. 구십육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가 비어져 있으면 들어온 총량과 나간 총량이 같다라는 식을 세워서 그 비어있는 걸 이제 찾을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네.
대기, 대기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로도 이제 그 계산할 수가 있는데요. 대기는 이제 육지에서 증발 그리고 바다에서 증발된 걸로 이제 월급을 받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바다에서 더 많이 오네요. 바다에서 삼백이십만 원, 육지에서 육십만 원. 얘가 월급이 제일 많네요. 지출도 제일 많죠. 예, 그래서 이제 그 바다에 떨어지는 <coughs> 강수가 이백팔십사만 원이고요. 육지로 떨어지는 강수가 A입니다. 요렇게 해서 계산해도 A가 구십육이라는 걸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아구가 다 맞아 떨어지죠. 네. 그래서 각각의 이제 들어오고 나오고가 다 똑같고요. 그리고 그 육지에서 바다로 가는 지표 유출 과정에서 각종 풍화와 침식작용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근데 벌써 이거 펜 집어넣는 아직 다 안 끝났는데 <laughs> 뒤에 문제도 남았는데.
이야.
그래서 풍화 침식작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권과 기권이 아니라 수권과 직권 사이에 또 상호작용이라고 볼 수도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일어납니다. 문제 보도록 할게요. 문제가 있네요. 이건 아 뜨거 하면 되죠. 이미 많이 식은 문제다. 그래서 아차고. 이천십구 년 삼월 고이 지구과학원 십사 번 문제고요. 그림 가나다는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 원인, 태양 복사 에너지, 지구 내부 에너지, 조력 에너지에 일어나는 자연현상을 순서 없이 나타낸 거고, 저기는 떠들고 있고요. 자, 가위, 순서를 맞춰서 지진은 지구 내부 에너지죠.
네.
네, 원인이 맨틀의 대류 때문에 나타나는 거고요. 밀물과 썰물은 약, 예, 약 아니고 예, 조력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조력.
달의 인력 차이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고요. 그다음 기상현상은, 기상현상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거의 대부분이 증발이 그 출발점이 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태양 에너지죠.
어, 어.
태양 복사 에너지, 오리기 에너지 아니고 복사 에너지. 아, 아, 미안합니다. 컨트롤 C가 있고 컨트롤 X가 있고 그래. 아, 미안합니다.
자, 기역. 가의 에너지원은 태양 복사 에너지가 아니라 지구 내부 에너지죠. 예, 틀렸고요. 나의 에너지원은 조력 발전에 이용됩니다. 뭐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 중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는 것은 태양 복사 에너지죠. 여기 제가 지우다가 만 부분이 있어서 이게 뭐냐면은 태양 예, 복, 복사 에너지 이겁니다. <laughs> 제가 교사용을 먼저 만들고 이제 지워가지고 학생용을 만드는데 덜 지웠어. 그리고 예, 수업이 너무 일찍 끝날 것 같아서 이런 거라도 농담을 해야지 해가지고 일부러 덜 지운 거다라는 것은 이제 방금 꾸며낸 얘기고요. 니은디걸에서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이천십구 년 삼월 고이 지구과학원 삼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네.
그림은 물의 순환과 이동하는 물의 양을 나타낸 겁니다. 옳은 것을 골라라. 기역. 물의 순환은 주로 태양 복사 에너지에 의해서 일어납니다. 왜냐면 물의 순환의 출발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증발입니다. 증발. 예. 증발된 양이 또 제일 많죠, 보면. 음. 또 기역 과정에서 지형의 변화가 일어난다. 기역 과정이 지표로 이제 육지에서 바다로 유출되는 과정, 강이 흘러가는 과정에서 이제 각종 침식 작용이 일어나서 지형이 변화하죠. 수권과 지권의 상호작용이라 볼 수 있겠고요. 바다가 일 년 동안 얻은 물의 양과 잃은 물의 양은 같은지 볼까요? 얻은 물의 양은 바다가 얻은 거는 강수로 이백팔십사만 원, 지표 유출로 삼십육만 원이고 잃은 물의 양은 증발로 삼백이십만 원이죠. 같죠? 근데 이거 굳이 계산할 필요 없이 이거는 당연히 같아야 되고요. 주, 주어를 바꿔서 바다 대신에 육지로 바꿔도 성립하고요.
네.
바다 대신에 대기로 바꿔도 이 문장은 성립합니다.
네.
기니디가 다 맞아서 오 번이 답이니까 오늘은 여기까지.